연기 변신을 보여준 재회 커플 김남길, 손예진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드라마 상어 이후 영화 해적을 통해 다시 만난 김남길, 손예진. 전작과는 확 달라진 두 사람의 연기 변신에 눈길이 쏠리고 있는데요. 카리스마 넘치는 배우 김남길은 코믹 연기에 도전했고요.
네, 뭐 연기 변신이라고 이 해적이라는 시나리오가 굉장히 유쾌하고 재밌는 시나리오예요. 그래서 어, 뭔가를 억지로 한다라기보다는 그 시나리오 안에서 좀 편안하게 녹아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좀 편안한 웃음을 드리려고 네, 노력을 좀 했던 것 같아요.
네, 어떻게 만족스럽게 나오신 것 같아요?
예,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
아,
사랑스러운 배우 손예진은 생애 첫 액션 연기에 도전했죠.
많이 힘들었죠. 첫 액션이기 때문에 힘들었고 그것도 사극이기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 어, 일단 칼을 잡는 것 자체가 어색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저한테는 많은 도전이자 어, 정말 <laughs> 힘든 점이었던 것 같아요.
네. 음, 음, 그렇군요.
네.
체력적으로는 어떻게 잘 버티셨어요?
음, 거의 죽기 전에 끝났어요. <laughs>
아,
그런가 하면 십팔 일 진행된 해적 쇼케이스 현장에 김남길의 꼬마 팬이 등장해 눈길을 끌었습니다.
남길 오빠 좋아하죠?
네.
네, 얼마만큼 좋아해요?
어,
엄마 아빠보다 더 좋아요?
그건 좀.
그건 좀.
하지만 아직은 남길 오빠보단 엄마 아빠가 더 좋은 꼬마 팬이었는데요. 김남길은 어린이 팬을 위해 무릎까지 꿇고 다정한 포옹을 선물했습니다.
몇 살이에요?
아, 열한 살 사 학년.
열한 살 사 학년, 십이 세 관람가인데.
아쉽게 김남길의 꼬마 팬은 볼 수 없는 영화 해적, 바다로 간 산적은 팔월 육일 개봉 예정입니다.